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베를린에서 한국에 온 지 4개월 된 22살 남자예요. 한국 여자 마음을 잘 모르겠어서 사연을 보내요. 우리 학교에는 교환 학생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때 매칭된 한국인 친구와 빠르게 가까워졌어요. 그녀는 한국에서 유명한 관광지도 데리고 가주고 맛집도 알려주고 제가 한국에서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녀는 저에게 한국에서 유행하는 단어를 알려주곤 하는데 얼마 전에 금사빠라는 말을 알려주더라고요. 처음 듣는 단어라서 뭐냐고 물어보았더니 금반 사랑에 빠진다는 말이며 자기는 금사빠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내 눈을 쳐다봤어요.
어휴, 그래? 이거 뭐야?
그리고 일주일 전에 학교 친구들과 다 같이 이태원의 맥주집에 갔는데요. 거기서 프랑스 친구가 양쪽 볼을 맞대며 척 소리를 내는 비즈를 알려주었어요. 저도 옆에 앉은 그녀와 비즈를 하게 되는데 그녀가 방향을 헷갈렸는지 제 입술 뽀뽀를 쪽 하고 해버린 거예요. 제 입술 뽀뽀를 쪽 하고 해버린 거예요. 저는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는데 그녀는 그냥 웃고 넘어갔더라고요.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녀의 행동이 너무 헷갈려요. 한국 사람들은 사귀자는 말을 해야 사귀는 거라고 하는데 그녀의 행동은 어떤 의미일까요? 도와주세요. Help me.
도와줄 것도 없어. 도와줄 것도 없어.
그렇지.
이건 진짜 그린 라이트 같은데?
아니, 사연자분이 소개한 비즈는 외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제 흔한 인사법인데 우리나라의 안녕, 뭐 밥 먹음 뭐 이런 느낌이래요. 근데 이 입술 박치기는 너무
아, 고의지.
너무 싹 꼬인 것 같아가지고.
피할 수 있으면 분명 피할 수 있거든요.
해외 나가면은 진짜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저희 bisou 너무 많이 하고 hug는 너무 당연하게 이제 friendly한 표현이고 너무 자연스러운 스킨십이기 때문에 bisou는 그렇다 치는데 입술 뽀뽀 이렇게 스치 말 다 했다.
그렇지.
그럼요.
당황하지도 않았잖아요. 당황하지도 않고 그냥 이랬을 거 아니야. 해놓고 오, 난 이랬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나 금사빠라고 가르쳐줬어.
그러니까.
아, 맞아. 금사빠.
네, 금사빠래 또. 그거를 왜 굳이 많은 신조어 중에 킹받네 이런 거 가르칠 수도 있는 건데 왜 금사빠를 가르쳐주고.
그래, 맞다, 맞다, 맞다.
근데 외국 분들이 생각보다 길게 썸을 타요. 엄청 오랫동안 생각하고 고민하고 오래 연락을 하고 만나는 스타일이어서 오히려 금사빠 놀랬을 수도 있어요.
야, 이제 독일 사람 자랑도 들어야 돼?
몇몇 자랑이 몇 개 있었잖아.
이태리 남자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어마어마하다는데?
뭐가 일상대화하고 뭐가 flirting인지 구분이 안 될 것 같아.
아,
그냥 진짜 한 3시간 대화해보면 나 얘한테 넘어가겠는데 싶을 정도로.
아, 진짜?
네, 그냥 일반 대화인데도 술술 넘어가게끔.
내 친구 혼자서 이태리 여행 갔다가 곤돌라 하시는 분.
곤돌라가 이건가? 관람차 같은 거.
아니 그 배.
배 같은 거.
아.
그거 이렇게 모는 분들 혼자 갔으니까 혼자서 이렇게 쭉 돌고 나는데 그 한 바퀴 도는 사이 사랑 완전 빠져가지고 나한테 계속 그 상황을 중계했었거든요.
한 바퀴 도는
도는 사이에 빠졌어.
그럼 이탈리아에는 동엽신이 몇 명인 거야?
온통 줄무늬 티를 입고 원리를 찾아라.
아니에요. 아이. 아무튼 지금 다 눌렀죠, 다.
네. 근데 확실히 이 남자분이랑 따로 시간을 갖고 싶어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또 다양한 뭐 단어나 문장 가르쳐 줄 거예요. <laughs> 아무래도 독일 분이니까 잘 못 알아들을 수 있는데 뭐 그냥 장난으로
Danke 뭐 이렇게.
Danke.
Danke.
Ich liebe dich 갈겨버리면 어떡하죠?
코쿤탁 뭐 이렇게.
코쿤탁이요?
모르겠어요.
콘과 탁탁탁의 합성어인가?
진짜 그냥 솔직히 자랑하려고 했다. 솔직히.
행쇼다 행쇼.